<laughs>
하나씩. 밥이랑 한 개씩 먹어. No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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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no, 한 개씩, 지우야. 하나씩 이렇게. 옳지. 밥이랑 한 개씩. 한 개씩 먹어요.
아니야, 많이 먹을 거야.
하나씩 많이 먹으면 돼.
마마.
하나씩 여러 번 먹으면 많이 먹지. 먹어봐. 하나씩.
두 개.
두 개, 알았어. 두 개까지는 내가 엄마가 봐줄게.
아유, 퍼플.
흘렸어?
엄마.
숟가락에 있는 거 먹어주겠니? 잘 먹는다. 또 먹으세요.
엄마 한 개씩.
응, 한 개씩 먹어요.
한 개씩. 됐다. 그리고 엄마가 한 개씩 먹어야 그는데 한 개씩?
응, 한 개씩.
골고루?
골고루. 응.
왜 골고루예요?
골고루 먹어야지 영양분이 다양하게 들어가거든.
응. 당연하게 안 들어가요.
다양하게 안 들어가면 키도 안 크고 약해지거든.
응.
병도 많이 아프기도 많이 아프고. 그러니까 골고루 먹어요. 그래야 키도 크고 튼튼해지지. 몸도 튼튼?
아빠가 몸을 좋지 않은데.
아빠가 몸도 튼튼하댔어?
응. 이거 지하철 타고 왔는데 차 타기라고요.
그랬어?
응.
그래서?
그래서 지하철 타고 도망가고요.
도망갔어?
응. 먹을 거야, 마마 먹을 거야.
말 거야? 알아서 먹어.
먹어 이제, 지우야.
됐다.
됐어? 응, 먹어 이제. 왜 말아서 먹어?
아,
응? 지우야, 왜 말아서 먹어? 마는 게 재밌어?
응.
꼭꼭 씹어 먹어야 돼. 돼지 주물럭.
돼지 주물럭. 돼지.
돼지 주물럭 꿀꿀 돼지.
꿀꿀 돼지. 꿀꿀.
꿀꿀.
꿀꿀 꿀꿀 탄 냄새 꿀꿀. 돼지고기.
돼지고기.
왜 돼지고기 말했어요?
맛있으니까? 맛있지?
응.
밥도 먹어줘.
돼지고기.
돼지고기.
맛있다.
맛있어?
응.
맛있게 먹어줘서 고마워.
큰 거 먹을 거야.
응, 맛있게 먹어줘서 고마워.
응. 엄마 이거 봐야.
여기 있는 것도 다 먹어야지.
아빠?
여기 있는 거, 여기 있는 거. 지우야. 마른 걸 다 먹어야지, 마른 거.
마른 거?
응.